코믹, 액션, 로맨스까지 완벽 소화하는 배우 이민재, 넷플릭스 화제작 약한영웅 Class I에서 고현탁 역으로 또 한 번 존재감을 드러냈어요. 그의 강렬한 연기력과 캐릭터 소화력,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이민재의 매력 포인트와 앞으로의 행보를 지금부터 집중 탐구해볼게요. 예, 약한 영웅이에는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로 매 장면 몰입도를 자랑하죠. 특히 금성제와 조성석 등 특별 출연진까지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민재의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민재가 연기하는 고현탁은 태권도 선수 출신의 행동파, 의리에 죽고 사는 열혈 청춘으로 첫 등장부터 반에서 싸움이 났다는 소식에 바람처럼 달려가며 눈길을 끌었어요. 특히 연시은에게 흥미를 느끼고 뒷담화를 퍼뜨리는 무리들에게 단호하게 일침을 날리는 장면은 진짜 소름 돋았습니다. 이민재의 흔들림 없는 눈빛과 묵직한 카리스마는 짧은 장면에서도 고현탁을 각인시켰죠. 시청자들은 이민재의 첫 등장부터 임팩트 미쳤다 라며 그의 연기에 빠져들었어요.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왜 이민재가 고현탁인지 충분히 증명됐습니다. 대사와 분위기, 그리고 작품의 재미까지 모두 잡았죠. 고현탁은 단순한 행동파가 아닙니다. 금성제 때문에 무릎 부상을 당해 태권도 선수 생활을 접어야 했던 아픔이 있죠. 금성제와 다시 마주친 순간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친구 서준태의 안전을 먼저 챙기며 트라우마에 맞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불리한 싸움에서도 한 발짝 물러서지 않는 고현탁, 이민재는 불안한 눈빛과 단단한 결심을 섬세하게 표현해 캐릭터의 내면을 깊이 있게 그려냈습니다. 팬들은 두려움과 용기를 동시에 보여줬다. 연기 디테일이 대박이라며 그의 연기를 극찬했어요. 고현탁의 진짜 매력은 액션에서 빛났습니다. 잠시 오해로 흔들렸지만 곧 연시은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대성 바이크에 잠입하는 등 멋진 활약을 펼쳤죠. 야밤 추격전과 치열한 액션, 그리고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친구를 지키는 모습에 손에 땀이 났습니다. 박후민과의 우정, 도성목과의 매치에서 선보인 돌려차기는 이민재 액션 연기의 하이라이트. 시청자들은 돌려차기 한 방에 반함, 이민재의 액션 연기 미쳤다며 열광했어요. 그의 연기는 고현탁의 외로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천십육 년 연기 활동을 시작한 이민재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꾸준히 성장해왔어요. 약한영웅 Class I에서는 쟁쟁한 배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죠. 약한영웅 Class I는 모범생 연시은이 친구를 지키기 위해 폭력에 맞서는 성장담, 이민재의 고현탁은 극의 무게감을 더하는 핵심 캐릭터입니다. 곧 개봉하는 영화 보이 인 더 풀에서 주연을 맡으며 또 한 번 스크린을 장악할 준비 중이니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네요. 예, 약한영웅 Class 이는 현재 넷플릭스에서 스트리밍 중. 아직 고현탁의 매력을 못 보셨다면 이민재의 돌려차기와 의리 넘치는 연기 꼭 확인해보세요.